오늘부터 신약성경 디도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신약성경 348쪽입니다. 신약성경 뒤쪽에 348쪽입니다. 신약성경 348쪽 디도서 1장입니다. 1장 1절부터 16절입니다. 348쪽입니다. 348쪽 디도서 1장 1절부터 16절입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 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접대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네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6월의 첫날 새벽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만 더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고 계신 한상미 집사님, 임승자 집사님, 김주문 장로님, 박정순 권사님, 안친환 권사님, 김성자 권사님, 정풍 권사님, 이숙자 권사님, 정정희 집사님, 김경호 장로님, 마도식 권사님, 박영료 권사님, 김근옥 권사님, 박성준 집사님, 김효 권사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제가 예배를 마치고 대전 친구 목사님 어머니께 돌아가셔서 조문을 다녀왔는데요. 모든 일이 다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시간이라는 것이 제한이 되어 있고 또 정해져 있는 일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 땅에 왔지만 결국 또 이 땅을 떠나게 될 것이고요. 또 그 슬픔을 위로할 수 있는 시간도 사실은 정해져 있는 또 시간이고요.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뭐 언젠간 되겠지, 또 뭐 시간이 뭐 오늘밖에 없어, 뭐 이런 이야기들을 종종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주어진 이 날, 또 이 소중한 시간들을 헛되이 보내시고 하나님 앞에 더욱 충성하며 말씀의 사명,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벌써 6월에 이제 첫날입니다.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니고 몇 월 달인가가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만 6월을 시작하는 첫날 새벽에 다시 한번 우리가 결심하고 결단해서 2월 달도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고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참 잘 살았구나, 또 우리가 믿음의 열심을 가지고 헌신했구나라는 고백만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이제 디도서의 말씀을 나누게 되는데요. 디도서는 길지 않습니다. 1장, 2장, 3장 뭐 우리가 마음만 먹고 읽으면 금방 읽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인데요. 내용은 짧지만 바울이 이 디도라는 사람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 봐야 될 내용이 바로 이 디도서의 말씀인데요. 디도는 바울에게 있어서 영적인 아들 같은 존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울은 이제 로마에 갇혀 있는 상황이고 또 바울이 직접 갈 수 없는 그런 현실 속에서 디도를 어찌 보면 파송하는 겁니다. 어디로 파송하느냐? 그레데라는 섬으로 파송을 합니다. 거기에 이 디도를 두게 되고 디도가 거기에서 이제 목회를 하게 되는데요.
바울은 디도에게 어떤 편지를 써 내려가고 있는가, 우리가 이제 3장의 말씀까지 한 절 한 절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절 보게 되면 바울은 자신이 보내는 이 편지에서 늘 빠지지 않는 내용들이죠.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누구인가 분명히 아는 사람입니다. 자기 이름을 알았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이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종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삶에 있어서 이 확신이 있어야 되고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셔야 돼요. 우리가 사사기 말씀 이제 끝나게 됐는데 그들에게 왕이 없으므로 라는 말씀을 누누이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 우리의 주인이 누구시냐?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주인이 기뻐하신 일을 해야 되고 주인이 내린 명령을 감당해야 되는 거죠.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돈이 나의 주인이 되어서도 안 되고요. 세상의 일이 나의 주인이 되어서도 안 되는 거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고 바울은 고백을 합니다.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러 가다가 만난 주님. 그런데 그 주님이 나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예수님의 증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불러주셨다라는 것이 바울에게는요 늘 자랑이었고 신앙의 고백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게 자기를 불러주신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해서 자기를 불러주셨다라는 거죠. 이 얼마나 귀한 사명이냐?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 영생의 소망, 우리도요 붙잡고 가야 되는 겁니다. 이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거라는 거죠. 이 영생은 어떤 것입니까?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이죠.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는요, 영생하도록 창조하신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욕심과 교만으로 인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고 말죠. 하나님 같아지려고, 하나님 같아지려고 따먹고 맙니다. 그래서 결국 인간은 죄 가운데 살아가게 되고 그 죄값으로 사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 됐다라는 거죠. 그런 우리에게 복음이 전해졌고 그 복음은 멸망이 아니라 영생으로 다시 우리를 이끄는 하나님의 귀한 선물이 되어졌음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바울은 사명이 뭡니까? 전도하는 겁니다. 바울의 사명은요, 전도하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이 뜻하신 영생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전도는요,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복음 전하는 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복음 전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물론 전도하러 나가자 해서 전도하는 것도 전도입니다만 우리의 삶 전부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요, 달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됩니다. 그 밑에 쭉 나와 있는 말씀 이제 또 나누게 되는데요. 4절입니다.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그랬습니다. 디도도요, 바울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살았더라는 거죠. 오늘 우리도 같은 믿음을 따라가야 됩니다. 믿음이 뭐 다른 믿음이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하며 이제 편지가 시작이 되어지는데요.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그레데는 지금 이제 그리스라는 나라 남쪽에 있는 큰 섬입니다. 근데 그레데는 자연환경이 참 좋아서 풍요로움이 있었던 그런 섬이었고요. 우리가 역사적으로는 크레타라는 문명이 발달한 도시, 이 섬이 바로, 지역이 바로 이 성경에 나오는 그레데라는 섬입니다. 여기 이제 바울이 디도를 남겨두게 된 이유, 즉 파송하게 된 이유는 무엇이냐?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바울이 미처 하지 못했던 그 복음 전하는 사역을 이제는 디도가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각 성에, 각 마을마다 장로들을 세워야 된다는 거죠. 교회를 이끌어갈 지도자들을 세우라고 바울이 디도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분명히 하나님의 교회고 하나님이 주인이시죠. 그러나 교회를 이끌어갈 믿음의 지도자들이 세워져야 됩니다. 믿음의 지도자들이 세워지지 않으면 교회가 방향을 잃게 된다는 거죠. 성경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전하고 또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본이 되는 지도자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찌 보면 오늘 우리가 그런 믿음의 지도자들이 다 되어야 될 사람들이고 그 지도자로 살아가야 될 사람들입니다. 뭐 목사만, 또 장로님들만 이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는 누군가에게 다 선생이라는 거죠. 누군가에게는 선생이라는 겁니다. 왜 주님께서 우리를 이 교회에 보내셨을까? 우리를 왜 이 땅에 보내셨을까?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이런 것이구나라는 것을 보여주라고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거죠. 그럼 누구를 장로로 세우느냐?
6절입니다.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야 할지라 그랬어요. 어찌 보면 참 어려운 그런 조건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씀 안에서 생각해 보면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죠. 당연한 거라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면 당연한 것들이 말씀 밖에서 생각해 보니 어려운 게 됐다라는 거죠. 신앙생활하는 게 어렵다, 교회 다니는 게 어렵다, 말씀 밖의 기준을 가지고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생각하니까 어렵다라는 거죠. 그러나 말씀 안에서 생각해 보면 절대 어려운 게 아니죠. 우린 이미 십자가에 죽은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십자가에 죽은 사람들이 옛사람의 일을 따라갈 필요가 없고 그것이 왜 다시 우리 안에 나타나야 됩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거듭난 사람들이라는 거죠. 7절 보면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여기 보면 안 좋은 것들이 쭉 나와 있는데 오늘 우리는 누굽니까? 하나님의 청지기가 되어야 됩니다. 처음에 바울이 말한 대로 하나님의 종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종이 되어지면 그 다음의 것들은요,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종이라면 이렇게 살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런데 바꿔 생각해보면 그 지역 사람들은 그렇게 살고 있었다라는 거죠. 오늘 세상도 이렇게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똑같은 모습은 아니지만 세상도 이런 악한 것들이요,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요, 세상을 닮아가서는 안 됩니다. 세상을 바꿔야 됩니다. 세상을 변화시켜야 됩니다. 9절, 8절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하죠. 말씀을 듣는 이유가 뭡니까? 지키기 위해서 들어야 됩니다. 귀를 즐겁게 하려고 말씀을 듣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은 찔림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대로 행하겠습니다. 결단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의 열매가 맺어져야 되죠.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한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내가 바로 서지 못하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책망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예전에 그런 우스갯소리가 있었지 않습니까? 꽃게가, 엄마 꽃게가 어떻게 걸어갑니까? 옆으로 걸어가는데 새끼 꽃게 보고 너는 왜 옆으로 걸어냐? 똑바로 걸어야지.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그렇지 않겠습니까? 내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서 어떻게 우리가 남을 가르치고 권할 수 있겠는가 하는 거죠. 그래서 믿는 자의 본이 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본이 되려면요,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죠. 10절 보면요, 불순종하고 헛된 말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특별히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다. 이 할례파는 누굽니까? 유대교를 믿는 사람들이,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믿는 사람, 내 몸에 그 율법의 흔적을 지녀야 된다고 고백하는 사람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삽니까? 악하게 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11절에 그들의 입을 막아버려라 그래요. 요즘으로 다시 말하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더하더라. 이런 말이 들려서는 안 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더하더라. 이 얼마나 안타까운 현실입니까? 우리가 세상에 빛이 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 스스로가 깨달아야 되고 각성해야 됩니다. 이들이 무엇을 말하느냐? 그들의 입을 막아라 하면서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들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고 있다라는 거죠. 이단과 같이, 지금의 이단들과 같이 그러다라는 겁니다. 12절 그레데인 중에 어떤 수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사실 이렇게 보면 그레데 가서 복음 전하는 게 쉬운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특히 믿음의 아들 된 이 디도를 거기 보낸 겁니다. 좀 좋은 데 보낸 게 아니라 정말 힘들고 어려운 자리에 디도를 보낸 겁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도 좋은 자리, 편한 자리, 이름 나는 자리가 아니라 이름 없는 자리, 힘든 자리, 누구도 가려고 하지 않는 자리, 이런 자리에 먼저 나아가 헌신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런 자리라도 필요한 게 뭡니까? 복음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복음이 필요하지 않은 곳은 없습니다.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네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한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그들에게 참된 길과 진리를 보여주기 위함이지 않습니까? 악한 세상 속에 참된 길과 진리를 보여줘야 되죠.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모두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럽다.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고 있다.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을 시인합니다. 그러니까 입은 다 예수 믿습니다. 이거예요. 그런데 행위로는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살고 있다는 거죠.
가증하고 복종하지 아니하고 선한 길을 버리는 자라 라고 바울이요 디도에게 아주 강력하게 그레데섬의 현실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나 우리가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는 삶은 아닙니까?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면서 우리의 모습은, 우리의 발걸음은 그렇지 않다면 다시 한번 우리들 스스로가 깨어지고 부서지고 결단할 수 있는 오늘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십자가의 복음을 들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되는데 그 복음 앞에 먼저 우리가 합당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자신이 하나님이 부르시고 택하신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됨을 고백하면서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시사 이제는 죄의 길이 아니라 생명의 길로 가게 하여 주시었사오니 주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6월의 첫날 새벽 저희를 시작합니다. 주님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겉으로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이 거듭나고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어두운 세상 속에 빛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 가운데 죽어가는 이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증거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생극교회를 통하여서 우리 생극교회 모든 성도들을 통하여서 멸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지역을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이 디도를 그레데에 보내고 파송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이곳에 보내시고 파송하여 주시었사오니 이곳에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시고 그 사명 죽도록 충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6월을 시작합니다. 우리 앞에 놓여진 세상의 수많은 문제들이 있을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다시 도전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세상을 이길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이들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주신 은혜와 기쁨이 넘치는 6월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6월의 첫날 새벽 이 성전에서 또 각자의 믿음의 제단 앞에서 주님 앞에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사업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